네, 코인 보도국입니다. XRP rich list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XRP를 얼마나 보유해야 부자로 분류될까요? 여러분은 XRP 부자인가요? 제가 오늘 이 질문에 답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서는 현재 비트코인 사업 전면에 나선 트럼프 가문의 비트코인 선점 프로젝트와 그 이면에 숨겨진 후속 계획까지 분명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XRP를 몇 개 보유해야 상위권에 들 수 있는지 최신 데이터로 분석해드릴게요. 작년에도 XRP rich list를 분석한 적이 있어요. 그때는 상위 10% 안에 들려면 3299개의 XRP가 필요했죠. 근데 1년이나 지난 지금 많은 것들이 바뀌었습니다. 오늘을 기준으로 XRP 부자로 분류되려면 몇 개가 필요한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상위 10%부터 보겠습니다. 오늘 기준으로 상위 10% 안에 들려면 2500개의 XRP가 필요하죠. 이 숫자가 1년 만에 엄청 내려갔습니다. 1년 전만 해도 3300개가 필요했는데 지금은 XRP가 2500개만 있어도 되죠. 약 800개나 줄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XRP를 사고 있다는 뜻이에요. 지금은 현재 약 60만 명이 상위 10%에 속해 있습니다. 이 숫자도 1년 전보다 훨씬 늘었죠. 작년에는 상위 10%가 약 52만 명이었는데 오늘은 60만 명입니다. 1년 만에 8만 명이 늘어났어요. 이거 정말 놀라운 성장입니다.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XRP를 매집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XRP 부자 리스트의 진입 기준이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죠. 비트코인이랑 비교하면 이해가 쉽습니다. 몇 년 전 비트코인 초기에는 비트코인 부자로 분류되려면 수백 개, 어쩌면 수천 개의 비트코인이 필요했죠. 근데 오늘 비트코인 부자로 분류되려면 한 개에서 두 개면 됩니다. SNS만 봐도 비트코인 한 개에서 두 개만 있어도 부자로 불리고 있죠. XRP도 지금 똑같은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앞으로 5년, 10년 후에는 XRP 부자로 분류되기 위해 훨씬 적은 XRP가 필요할 거예요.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매수할 테니까요. 지금 2500개가 상위 10%의 기준인데 5년 후에는 1000개, 10년 후에는 500개만 있어도 상위 10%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기회라는 거예요. 아직 진입 장벽이 상대적으로 낮을 때 들어가야 되겠죠. 다음으로 상위 5%를 보겠습니다. 오늘 기준으로 상위 5% 안에 들려면 8,500개의 XRP가 필요합니다. 1년 전에는 10,100개가 필요했는데 지금은 8,500개예요. 이것도 약간 1,600개나 줄어들었습니다. 충분히 달성 가능한 목표죠. 상위 10%에 있다면 다음 목표는 상위 5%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 인생에서 레벨업 하려고 노력하잖아요. 더 나아지려고 하고 성장하려고 하고 더 많은 돈 벌려고 하죠. 상위 10%에 있고 더 나아지고 싶다면 상위 5%가 다음 목표이겠죠. 지금 XRP 약 8,500개는 현재 가격 기준으로 약 3,300만원 정도입니다. 물론 적은 돈은 아니죠. 근데 매달 조금씩 모으면 충분히 도달할 수 있는 숫자입니다. DCA, 분할 매수의 힘을 믿어보세요. 마지막으로 상위 1%를 보겠습니다. 오늘 기준으로 상위 1%에 들려면 약 55,000개가 필요합니다. 1년 전에는 61,237개였는데 지금은 5만 5천 개예요. 약 6천 개 이상이 줄었습니다. 저는 실제로 상위 1%에 속한 분들을 많이 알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랑 대화해봤는데 상위 1%에 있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이것도 충분히 달성 가능한 목표죠. 상위 5%에 있거나 10%에 있다면 계속 올라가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XRP 5만 5천 개면 현재 가격 기준으로 약 2억 1천만 원 정도죠. 말도 안 되게 큰 금액이긴 합니다. 근데 몇 년에 걸쳐 꾸준히 모은다면 절대 불가능한 숫자는 아니죠. 특히 XRP 가격이 아직 상대적으로 낮을 때 모으면 더 쉽습니다. 여기서 제가 중요한 인사이트 하나 드리겠습니다. 왜 진입 기준이 계속 낮아질까요? 두 가지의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신규 지갑이 계속 생성되고 있죠. 더 많은 사람들이 XRP를 사기 시작하면서 전체 지갑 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분모가 커지니까 같은 비율을 유지하려면 더 적은 양이 필요해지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기존 XRP 보유자들이 매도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을 다이아몬드 핸드라고 부르는데 존버하는 사람들이죠. 고래들의 집중도가 낮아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게 건강한 신호입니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물량이 분산될수록 네트워크가 더 탈중앙화되고 안정적이 되죠. 한 가지 더 재밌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상위 0.1% 얼마가 필요할까요? 약 35만 개의 XRP가 필요합니다. 상위 0.01%에 들려면 약 150만 개의 XRP가 필요해요. 이 정도면 진짜 고래죠. 대부분의 일반 투자자한테 현실적이지 않은 숫자입니다. 근데 상위 10%, 5%, 1%는 충분히 달성 가능합니다. 목표를 세우고 꾸준히 모아가세요. XRP 부자 리스트에 있다면 뭔가 제대로 하고 있다는 겁니다. 스스로를 칭찬하고 나가서 하루를 즐기고 오세요. 자신에게 상을 주고 하루를 즐기고, 여러분은 특별하니까요. 그리고 XRP는 이제 막 시작하고 있습니다. XRP는 정말로 특별한 암호화폐라고 믿고 있죠. 많은 사람들이 밈코인에 집중하고 있을 때 우리는 XRP의 가치를 알고 있잖아요. 그럼 제가 여기서 XRP의 가치를 알고 있는 여러분들을 위해 트럼프가 숨기고 있는 후속 계획이 뭔지 몰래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함께 하신 구독자 여러분, 이제 진짜 돈이 되는 핵심 정보를 공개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로고 혹시 아시는 분이 있나요? 사실 이 로고는 이 자체보다는 로고 위에 인물 사진이 있어야 더 익숙하실 겁니다. 바로 이렇게 말이죠. 그 폭발적인 상승에 선봉에 서 있는 존재, 바로 트럼프 가문이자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로고입니다. 거대한 사이클이 휘몰아치기 전 저평가된 코인을 선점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지금 트럼프가 설계 중인 그 은밀한 계획을 바로 확인하시죠. 참고로 트럼프 대통령은 굉장히 암호화폐에 친화적인 대통령이죠. 암호화폐 전략 비축에 서명까지 하면서 전략적으로 암호화폐를 모아서 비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 현재 트럼프 일가 측에서는 비트코인 최고의 사업에 손을 뻗었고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이라는 회사까지 설립했습니다. 현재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에는 트럼프의 아들들이 자리 하나씩 하나씩 차지하면서 성과를 내기 위해 눈에 불을 켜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이 차남인 에릭 트럼프가 수이코인을 담당하면서 이 수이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만들었었죠. 지난 2024년 기준으로 이 수이코인은 많은 분들의 졸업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지속적으로 신고가 랠리를 달리면서 수익코인으로 인한 부자들이 계속해서 탄생을 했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죠. 그렇다면 지금 주목해야 할 인물은 바로 막내 배런 트럼프입니다. 2024년 대선 당시 2m에 가까운 키로 아버지 옆에 서면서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됐던 그 청년, 기억하시나요? 현재 19세로 뉴욕대 스턴 경영대학에 재학 중인 배런은 이미 젊은 세대 사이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Barron. Oh, look at this. Hey, you're pretty.
그리고 흥미로운 점은 형들이 걸어온 부동산과 정치의 길이 아닌 완전히 다른 영역을 선택했다는 것이죠. 바로 암호화폐 시장입니다. 트럼프 가문 최연소 자녀가 직접 관여한 프로젝트, 과연 무엇일까요? 가업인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현재 활동 중에 있는데 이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것일지 지금 현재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슬슬 감이 오실 텐데요. 지금 트럼프 일가의 지원을 받을 코인, 더 중요한 건 트럼프 가문의 공식 암호화폐 프로젝트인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여기에 배런의 역할이 공개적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만약 트럼프 행정부의 친암호화폐 정책과 월드리버티의 자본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한다면 미국 투자자들의 관심이 한 곳으로 집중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 랠리가 나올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기사가 다 나오고 나서 뒤늦게 진입하면 당연히 늦겠죠. 투자 시장이 사실 그렇게 만만한 시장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물량을 최대한 선점하기 위해서 늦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공유를 드려볼까 합니다. 미국 대통령이자 암호화폐 전략 비축에 서명한 트럼프, 그 트럼프의 막내 아들이고 트럼프가 만든 암호화폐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회사의 고문이자 트럼프에게 잘 보이기 위한 암호화폐 회사들이 당연히 줄을 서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 시장에서 이 코인을 기다리고 있고 향후 주목받을 만큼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 당일 주가는 폭등할 수밖에 없겠죠. 정말 말 그대로 폭등이 나오는 거는 이미 기정사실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셨다는 것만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 인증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기까지 보신 분들만 배런코인의 정체를 궁금해하실 테니 고정 댓글에 현재 문자 보내기 링크 아니면 설문 작성 링크 두 개가 있죠. 문자가 편하신 분들은 문자 보내기 링크를 눌러주신 뒤 자동 작성된 내용은 모두 지우고 코인보도국 배런 이렇게 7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기 말고 설문 작성이 편하신 분들은 설문 작성 링크를 누르셔서 설문 작성해주신 뒤 제일 아래에 코인보도국 배런 7글자 정확히 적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확인하는 즉시 해당 코인의 이름과 목표가까지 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배런코인 금액이 굳이 크지 않아도 됩니다. 10만원 정도만 넣어보셔도 충분한 재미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최근 코인 시장의 변동성이 좀 커지면서 많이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많은데 앞에서 말씀드린 트럼프 일가의 막내인 배런 트럼프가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서 담당할 코인, 이건 정말 둘도 없는 기회로 다가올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힘내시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